몰라도 운전하는데 아무 지장은 없지만 알아두면 쓸모있는 알쏭달쏭 자동차 용어 총정리. 운전을 할 줄만 알지 막상 자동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은데요. 자동차를 구입할 때나 정비할 때 또는 차에 대해서 대화를 하려고 하면 center fascia? 휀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알쏭달쏭한 자동차 용어들을 총 정리해봤습니다. 차의 외모를 가장 많이 결정짓는 요소가 무엇일까요? 바로 앞모양인데요. 그 중에서도 라디에이터 그릴입니다. 같은 차라도 라디에이터 그릴이 어떤 모양이냐에 따라 외모가 참 달라 보인다는 사실. 같은 얼굴이지만 코만 좀 높여봤을 뿐인데 세상 딴 사람 얼굴이 되었다? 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 라디에이터 그릴은 단순히 외모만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공기를 유입시켜서 차량 내부의 열기를 식히는 통풍구의 역할을 하고 히터나 에어컨 작동할 땐 실외기 역할까지 하는 아주 중요한 녀석입니다. 우리 차에서 가장 연약한 부분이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범퍼인데요. 그 중에서도 앞에 있다고 해서 프론트 범퍼, 뒤에 있으면 리어 범퍼라고 불립니다. 차체는 매우 단단한 금속으로 되어 있지만 범퍼만큼은 외부로부터의 충격을 흡수하고 차체를 보호하기 위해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가 흔히 누군가에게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본네트, 정확한 용어로는 본닛이라고 하는데요. 엔진이 들어있는 엔진룸을 열고 닫는 덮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초보 운전자라도 워셔액쯤은 셀프로 넣어주잖아요. 그럴 때도 열어보는 것이 바로 이 보닛입니다. 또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휀다. 정확한 명칭은 펜더라고 하는데요. 쉽게 흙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행 시 바퀴로부터 튀는 여러 오염물질들을 막아주는 덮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필러는 차의 몸통과 지붕 사이를 이어주는 기둥을 일컫는 말인데요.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A, B, C로 나뉩니다. A 필러는 앞유리와 앞좌석 문 사이를 이어주고요. B 필러는 자동차 앞좌석 문과 뒷좌석 문 사이를 이어줍니다. 마지막으로 C 필러는 뒷유리와 뒷좌석 문을 이어주는데요. 앞에서부터 A, B, C라고 생각하시면 기억하기 쉬울 거예요. 운전할 땐 요 A 필러가 운전자의 시야를 간혹 가리게 되어 애물단지 같지만 차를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동차 정비소를 지나가다 보면 마후라 정비라는 말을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마후라는 잘못된 명칭이고 머플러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데요. 자동차 엔진에서 연소되는 유해한 배기가스를 정화해줄 뿐만 아니라 흔히 배기음이라고 하는 폭발적인 배기가스 배출 소음을 줄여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우리가 흔히 핸들이라고 부르지만 알고 보면 콩글리시라는 사실. 정확한 명칭은 스티어링 휠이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계기판이라고 부르지만 자동차 구입할 때 카탈로그를 살펴보면 절대 계기판이라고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 클러스터라고 부르니 자동차 구입하실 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생소한 단어가 또 있는데요. 바로 center fascia예요. 오디오나 에어컨 히터 공조 시스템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등 차량 내부 기능을 총체적으로 조작하는 버튼들이 모여있는 곳을 center fascia라고 합니다. 흔히 운전석과 조수석이 구분되는 공간에 위치한답니다.
대시보드는 center fascia를 포함한 자동차 실내 전면부를 통칭하는 말이지만 대부분 center fascia 윗부분의 평평한 부분이 대시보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또한 대시보드라는 말보다는 다시방이라는 말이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정확한 명칭은 대시보드, 정확한 정의는 자동차 실내 전면부입니다. 그냥 흔히 기어라고 많이 부르지만 정확한 명칭은 기어 노브라고 하는데요. 기어 변속을 조작하는 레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엔 기어도 버튼이나 다이얼식으로 바뀌면서 기어 노브가 사라지고 있는데요. 기어 노브가 없는 차량의 경우 gear selector라고 부르기도 한다네요. 자동차에는 운전자가 필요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 있는데요. 바로 콘솔 박스와 글로브 박스예요. 정확한 명칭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오늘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글로브 박스는 조수석 앞에 있는 수납 공간을 이야기하고요. 콘솔 박스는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설치된 수납 공간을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차 안에서 다른 사람에게 뭔가 찾아달라고 할 땐 글로브 박스에서 꺼내달라고 할지 콘솔 박스에서 꺼내달라고 할지 이제 정확하게 아시겠죠? 운전자에게는 안전운전만큼이나 중요한 요소가 자신의 차에 대한 애정과 주기적인 차량 관리인데요. 이번 기회에 내 차에 대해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며 오늘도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짜빠!